야, 쟤, 쟤들 여기서 헤매고 있어요. 저런 바보 새끼들을 봤나? 오와, 저런 바보 새끼들을 봤나? 요요요요요. 오케이. 어? 나 죽었어요. <laughs> 아. 자, 다시 한번 가봅시다. 군부대를 털어라. 아! 오호, 바로바로 총 쏴대고 너는 한 대 맞아라. 아이고, 왜 저게, 아니 왜 일단 왜 헬기를 부셔야 되니? 너네 그러다가 어? 어, 어 위험한데. 오, 탱크도 나왔어. 일단 요요요요요. 와, 헬기 쫓아다니는 거 봐라 나를. 일단 여기로 유인을 해볼까요? 유인을 해봐. 야, 지금 잘못 맞고 있어. 이러면 위험해. 왜, 왜 난데없이 헬기가 나타난 거야? 이를 하고 유인을 해라. 좀 나타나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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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헬기가 겁나 쫓아다녀요. 이 새끼들 총 쏘는 거 봐라. 택시가 너무 망가졌대. 그러고 쟤네를 어느 정도 유인이 됐다 싶으면은 이렇게 오는 거야. 근데 아유, 이번 헬기 안 떴다. 어, 진짜 아까 헬기가 떠갖고요. 어, 바로 그냥 쏴댔는데 장난 아니었어요. 일로 좀 유인을 해. 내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. 응? 니들이 좀 와봐라. 와봐라. 일로 와봐라. 그렇지. 헬기가 아까 왜 떴어 갑자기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여기서 유인을 해야 돼요. 유인을 하자. 그래 그래. 여기서 너네들끼리 힘 좀 쓰고 있어. <laughs> 나는 이제 갈게. 갈게. 뭘 훔칠까? 뭘 훔칠까? 어? 제트기 훔쳐? 아이고. 야야야야, 늦잖아 늦잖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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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훔쳐라 훔쳐. 그렇지. 이러면은 쟤네들을 유인한, 이렇게 되면은 제트기를 거진 진짜로 미사일 안 맞고 훔칠 수 있어요. 미사일. 그리고 바로 랜딩 기어를 접어야 되고. 아이고 맞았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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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 <laughs> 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맞았어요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맞는데 아이고 맞아버렸어. <laughs> 이 새끼들. 아이고 열받아. 이 새끼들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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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쫓아와봐라. 야, 쫓아와봐. 어어어, 미사일로 쏘대는 것 같아. 어허. 설마 이 새끼들 공격, 공격, 공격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안 맞은 것 같아. 아, 맞았네, 맞았어. 이쪽 한번 가자. 도시에다 떨어뜨리자. 열받으니까. <laughs> 도시에다가 떨어뜨리고 무고한 시민들을. 어, 저기다가 한번 착륙을 해볼까? 랜딩 기어를 펼치고, 이렇게 펼치고 펼치고. 오! 안돼. 쫓아오지 말라고, 이 새끼들아. 어. 아! <laughs> 맞아버렸어. 야야야, 쫓아왔어. 야, 야, 어디로 쫓아오고 있어? 쫓아왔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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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들어가. 요요요요요. 소방차가 왔어요. 소방차가 왔어요. 와라 와라 와라. 올려면 와라. 나는 간다. 하이루 하이요. 어, 맞았어. 랜딩 기어를 접고. 아, 어디서 쏴대는 거야 이 새끼들. 랜딩 기어를 접고. 어, 오른쪽 저게 병신 없어. 야! <laughs> 잘했어요. <laughs> 제트기랑 같이 죽었어. 다음에 또 제... 그치. 타는 순간에 총을 안 맞으면 된다고. 그렇지. 가자 가자. 랜딩 기어 바로 접고 높이 올라가. 어, 랜딩 기어 접었고 높이 올라가. 오케이, 한 대 맞긴 했어. 이것도 이제 곧 있으면 떨어지겠구만. 이 새끼들 좀 데리고 놀아야지. 얘들 못 쫓아올걸? 못 쫓아오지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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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어허? 오케이, 알았어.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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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어. 그렇지 그렇지.
야, 야, 이 새끼들아. 너네들이 나 너 갖고 놀렸냐? 어? 너네들이 나 갖고 놀렸냐, 이 새끼들아? <laughs> 어? 왜 기어가 열려 있었어? 기어 열.
You are in restricted airspace. Divert your course or you will be shot down.
어, 이 전투기 빡이죠? 아닌가? 바로 갈까? 열려라 참깨. 아이고.
어? 이 자식 뭐야? <laughs> 제트기 왜 놓고 도망가? 일로 가볼까? 제트기를 놓고 도망가네 이 새끼. 이거 웃긴 놈이네. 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걸 놓고 도망가면 어떡하니. 야, 트레버 어느새 모자까지 썼어요. 가볼까나? 가볼까? 오야, 야, 속도 장난 아님? 속도 장난 아님? 속도 장난 아님? 떠라! 다 들어와. 어? 다 들어와. 니들끼리 한번 싸워볼래? 야, 그래도 재밌을 것 같은데? 이 새끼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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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니들끼리 싸우게 하고 나는 톡 까는 거고. 어때? 아주 생각이 옳지 않네? 뛰고 뛰고 뛰어라. 니들끼리 열심히 싸워. 나는 갈게. 근데 여기서 또 맞겠지? 어, 대박. 지금 위에 이게 없어. 어, 나를 공격하지 말아줘. 요요요요요.